자, 오늘 준비된 첫 번째 매치입니다. 자, 오른쪽 해안가에서 시작을 합니다. 산마틴 중심부로 통과하는군요.
네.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로스터에 가장 큰 변화를 준 팀은 아무래도 포앵그리맨. 네, 4AM입니다. 드디어 그가 왔습니다. 왕꺼. 네.
왕꺼가 돌아왔고 젠지 역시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아수라 선수를 이번에도 투입을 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배고파의 승승패패패. 그렇게 처음은 스타트는 좋았는데 뒷심에서 무너지는 그런 패턴만 없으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안전구역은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몬스터 선수가 있는 저 능선 쪽으로 한번 붙여가지고 그쪽에서 한번 숨을 쉰 다음에 그 다음 서클을 보겠죠. 이거 터졌어요.
자, 본네트에 불 붙었습니다. 셔우.
네, 한 대는 뭐 이렇게 날아갔지만 나머지 선수들이 막아줄 수 있겠죠. 이거 차량으로 세워서 막아줘야 되는데요.
야, 팀의 주포인데요.
아이고!
주포인데요. 셔우 선수가 먼저 잡혔습니다.
이거 가로 본능으로 해가지고 주차를 해가지고 살려줬어야 되는 건데, 아, 인펜트리 첫 서클 받으니까 또 약간 기대해 볼 법 하나요?
아, 전체 2위 17게이밍 샤오베이까지 잡히면서 절반밖에 남지 않았고 광동 프릭스와 다나와.
잠깐만요. 이거 다나와가 또!
자, 히카리가 교환됐습니다.
아, 이거 일진일 텐데요. 위험합니다. 다나와도 아직.
자, 래쉬까지 기절.
야, 그래도 헬렌!
아, 이게 서로가 맞부딪히는 더티 복싱이 됐어요.
아, 이러면 한 명밖에 남질 않았는데요. 람보 체력 많이 빠졌고요.
이거 그리고 킬스틸하러 온 거 아닌가요?
너무 최악인데요?
패트리코 로드가?
자, 룽이 고지대에서 킬을 받아먹으려고 하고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네.
있습니다.
고생을 한국 팀들이 하는데 킬 포인트를 다 뺏어먹어요, 룩이.
아, 이엔드가 노려보곤 있지만 한 포인트 쏙 빼먹고 사라지는 룽입니다.
적절하게 hit and run을 해주네요. 더 길게 가져갔다는 본인이 기절당하고 다른 쪽에서 구멍이 생길 수 있으니까 적당히 그냥 치고 나가는. 이렇게 되면 다나와이 스포츠와 광동 프릭스는 서로 회복이 안 되거든요.
아, 그렇죠.
야, 이엔드가 넘어오기 전에 한 번 더 연막탄을 뿌리고 살릴 수가 있나요?
자, 오, 이거 수류탄이 기가 막히게 던지지.
수류탄! 이거 살리러 왔다는 콜 때문에 지금 그냥 마구잡이로 한번 이엔드가 공격적으로 던져보고 있어요.
자, 바로 앞에, 아,
아!
야, 라부.
마무리됩니다. 자, 광동 프릭스가 먼저 탈락하고 말았고요.
17게이밍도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인원수에서 앞서기 때문에 가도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네.
자, 먼저 왔습니다.
아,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젠지가 먼저 왔습니다.
자, 멈추면 안 돼요. 그냥 일단 가야 됩니다.
오, 이거 근데
아니, 오히려?
아,
샤오디디가
아,
자, 이노닉스를 잃고 말았습니다.
자, 이건 어쩔 수 없는데 왜냐면 자리 잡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아, 근데 네. 그렇죠.
자, 날카롭게 찔러 들어갔지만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여기서 감정적으로 휩쓸리지 말았어야 됐는데 좋은 판단 보여준 것 같습니다.
포에버 형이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는데요.
그렇죠.
네, 외곽 쪽에서 좀 막아줘야 됩니다, 템바.
아, 그러니까 일방적이에요.
911이 다 잡아먹었습니다.
계속 언급해주신 GFI 입장에서 강팀으로 분류되지 않는 팀들 상대로는 압도적인 교전력을 계속 보여줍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뉴해피만 안 만나면.
예, 아, 이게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기블리가 혼내줘야죠!
오! 자, 후발대였었던 서머를 잡게 된다면 게임스 포레버 형이 흔들리죠.
오!
그렇죠!
911까지!
그렇죠, 기블리!
좋아요!
이런 것들이 필요했거든요!
자, 그리고 도넌 USG가 기블리의 토시를 좀 노려주고 있는데요.
네, 기블리도 희망이 있어요. 뭐 하루에 막 70점, 80점씩 뽑아내면은 갈 수 있습니다, PGC.
맞습니다.
넘기면서 다 잡을 생각인데요, 피오.
자, 투하트 차량 타고 와주고 있고요. 펑 수류탄의 기절.
저 기블리는 자기장을 등지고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원하는 전투를 잘 만들어내고 있긴 하거든요.
자, 그리고 인펜트리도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그리고 담원기아와 배고파의 싸움이 길어지게 되면 포 앵그리맨이 나중에 몰래 한 명 정도는 올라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정크야드 쪽으로 자기장이 다시 한번 좁혀졌습니다.
네.
이렇게
담원기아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전력 유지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포 앵그리맨 오잖아요.
아, 샌드위치 되는데요.
바로 올리죠. 인원수의 손실이 생기니까 양쪽에서 계속 찍어 누르는 거죠. 오지 말아라.
그렇죠. 근데 올리는 타이밍이 조금 예, 불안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도넌 USG가 아웃 서클에 남아있는데 지금 올라온 거라서 뒤통수 맞았다간 여기서 노상에서 누울 수 있는 각도 있습니다.
자, 포레버의 마지막 수류탄입니다.
더 적극적으로 뚫고 들어가면서 다른 쪽으로 밀어내고 배고파 쪽에서의 기절이 나온다면 더 밀 생각인가요?
그렇죠.
아니, 와!
웨일리스가 포탑을 서주고 3명이 앞에서 이거죠,
와, 보에게!
포앵그리맨!
포앵그리맨! 이거죠, 이거!
그리고 더 올릴 생각까지 하고 있어요.
이야, 결국엔
자, 압박해놓고 이쪽까지는 못 돌아온다.
자,
사인만 주고 뒤로 빠질 겁니다, 이제. 그렇죠.
그리고 게임스 포레버 형은 정리가 됐고요.
네.
기블리는 결국 점수를 주지 않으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UF는 약한 쪽 찌르면서 아래쪽에 구덩이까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 주점 왼쪽 구덩이까지 노려볼 생각을 하고 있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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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그리고
와!
본네트에 눌렸습니다. 자, 17게이밍 9위로 마무리.
아, 뉴해피 달려가는 거 보세요. 아래쪽 다 쓸어먹으려고 합니다.
자, 타이로 쪽으로 수류탄 작업하러 가고 있는 뉴해피입니다.
아, 이거 중국 팀들이 또 이제 후반 기세 뒷심을 올리고 있거든요.
자, 코네 화염병에 람부가 기절됐고요. 자, 밍밍의 수류탄 타이루를 향합니다.
그래도 패트리코 로드 쪽에서의 각 때문에 더 앞쪽으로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와, 방금 그 자리에 있었으면 끔살났겠는데요.
그렇죠.
끝났죠.
그리고 자, 포 앵그리맨 필드 싸움.
자, 포앵그리맨 대 배고파의 4대4 교전입니다.
자, 배고파 이거 외곽의 성장 선수의 각이 괜찮거든요.
아, 근데 이게 조금 전 싸움에서의 투척물을 좀 많이 써서 건플레이로 다 풀어야 되거든요.
뒤지고파.
자, 왕꺼 기절.
자, 피오가 안쪽으로 좀 더 찌르기, 좀 더 찌르기.
네.
자, 바위 뒤쪽에 숨어 있어.
봤어요!
자, 보입니다, 보입니다, 보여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바위 옆에, 바위 옆에.
아, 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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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피오, 피오.
와, 피어!
피오! Where is 피오? 여기 있어요, 피오!
아하, 이거죠, 이거.
아!
이야, 배고파가 포앵그리맨을 잡아먹었습니다.
자, 요거, 야, 이거 이제 배고파 생각 잘해야 됩니다.
엄청납니다.
차량이 있다면 설마 창고에 4명 있겠어? 용기 있는 선택이 한번 필요할 수도 있어요.
자, 타이루가 두 명이 남은 상태에서 뉴해피의 바지가랑이를 좀 붙들고 있긴 한데 금방 정리가 될 것 같네요.
야,
네, UAP가 더 추격을 하는 그 플레이로 바꿨었어요. 그러니까 아예 도망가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추격하고 있었거든요. 아, 이게 구도를 이해하는 게 엄청나게 좋네요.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은 그런 포지션이에요.
젠지 쪽에 자기장이 와줬습니다.
야, 배고파 쉽지 않네요. 이제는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나와서 빠져나와서 in circle 보더라도 사격각이 좀 열리기 때문에 투척물 없이 나오는 거 쉽지 않아
그렇죠.
자, 과연 이 안쪽으로도 세차장 안쪽으로도 수류탄을 넣어봅니다.
보입니다.
자, 룽의 위치, 룽의 위치, 피오!
오, 피오!
아니 피오가!
아, 근데, 아.
아, 룽의 견제를 이겨낼 수는 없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트레이드가 되면 지속적으로 바꿔주면서
네. 아, 엑스레프트!
우리 위치가 로드가
아니, 아니, 폐차 사이로!
저 틈 사이에! 아, 뭐가 보이나요?
아니!
이야, 진짜 지형 이해도가 기가 막힙니다.
네. 난이도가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젠지, 아, 이거 패트리코 로드 한 두세 명은 죽을 줄 알았는데 난리 났다. 큰일 났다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없으면은 엄폐물 형성하기가 너무 힘든 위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 확실히 뉴해피 들어오기가 좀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네, 먼저 이 뉴해피를 처리해줄 수 있는 패트리코 로드를 킬러로 고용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패트리코 로드를 건드리지 않아요.
그렇죠.
젠지가.
자,
UAP도 연막탄을 하나씩 하나씩 아꼈어.
우와!
아니 이걸.
그리고 차량.
자, 시간 없죠, 뉴해피도.
자, 뒤쪽에서 자기장이 오고 있습니다. 밍을 살려주고 있는 마윈롱.
자, 엑스레프트가 막아줘야 되는데 지금 헬멧이 없어요.
자, 차량 탑승했습니다.
자, 여기서 엑스레프트, 엑스레프트!
자, 그래도 차량 상태가 좋아요.
와, 또 조수석만 노려요.
엑스레프트!
또!
자, 밍밍을 잡아낸 엑스레프트입니다.
자, 차 무조건 써야 돼요, 젠지는.
자, 뉴해피 힘이 좀 빠지기 시작했고요.
그렇죠.
아수라를 붙여줍니다.
위쪽 바위까지 가져가는 플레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앞쪽에 그 경사면에 붙여가지고 패트리코 로드를 한껏 압박해주고 있어요. 이 플레이, 이 포지션 너무 스마트합니다.
오! 수류탄 더 있거든요. 패트리코 로드.
자, 아수라가 연막길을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야!
앞쪽으로 나오기 위해선.
자, 엑스레프트가 저피엔까지 기절을 시켰습니다.
그래도 뉴해피가 역에서 정리가 되는 것보다는 시간을 한 번 더 끌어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패트릭 로드가 무난하게 내려와 버리면 젠지 입장에서도 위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게 연막탄이 하나밖에 없어서 아수라 선수가 정말 기적 같은 수류탄 한 방 날려주면서 기절로그 만들어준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아수라.
자, 아수라!
할 수 있어요.
조성원의 수류탄!
자, 렌바, 렌바! 렌바!
아수라의 수류탄!
아, 좋아요.
자, 수류탄, 수류탄 뒤쪽으로! 아, 누워서 데미지.
아, 이거 엎드려서!
그 측면에서의 특공대 역할을 잘 해주고 있어요. 시간을 잘 벌어주고 있습니다.
네, 화염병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러니까 뉴해피가 힘을 내고요.
민까지 기절! 젠지에게 기회 오나요?
자, 이거 치킨 먹을 수 있겠네요. 자, 젠지!
자, 룽 현재 체력 85.
네.
와, 렌바의 수류탄!
자, 뉴해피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기절을 잘 써야 돼요.
자, 좋아요.
자,
기절 로고를 잘 활용해야 됩니다.
킬 포인트는 많이 못 먹었지만 이거 영양가 있는 치킨 한 마리 먹읍시다.
자, 아수라 기절일 때, 잡아냈어요!
자, 풀어줬어요. 근데 아수라 기절이라. 자, 그러면 둘이서 해결해야 되거든요.
자, 엑스레프트 헬멧이 없죠?
자,
헤드 한 대만! 헤드 한 대만!
2대2. 자, 아수라 살릴 수 있나요?
체력 많이 빼놨어요. 체력 많이 빼놨어요.
엑스레프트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자, 위치도 알고 있습니다. 젠지.
뒤에서 들어오고 있는 룽부터.
아, 렌바가 기절하네요.
손 올릴 수 있나요?
위치가 계속해서 외곽으로 몰리고 있어요. 그리고 양각입니다. V자 형성이라서 글쎄요.
자, 헤더!
한 대!
독사자!
페트리코 로드! 야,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는 전투였는데 결국 페트리코 로드가 12kill 치킨을 가져갑니다.
패트릭 콜로드가 22포인트를 획득을 했고요. 뉴해피 그리고 도넛 USG, 젠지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와, 일단은 페트리코 로드가 이렇게 되면은 이번 매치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포인트를 가져갔고 최상위권 싸움으로 합류할 수 있는 그런 매치를 만들어냈고요.
네.
일단 뭐 그 UAP와 젠지의 좋은 기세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어요. 특히나 젠지가 이 타이밍을 잡아서 한번 중심부 쪽으로 찔러 들어가는 그 판단과 타이밍이 너무 좋습니다, 현재.
그렇습니다.